근데 뭐 그렇게 성심성의껏 대놓고 까요? 막가네. 아예 너 글 별로야 뭐 이렇게 현수막이라도 달아줄래요? 감독님은 돌려 말하는 거 안 해요? 시간을 좀 드려요. 인간관계도 원래 시간을 들이는 거잖아요. 아, 됐고. 감독님은 잘 나가는 감독이고 난 신인 작가죠. 그래서 뭐요? 아, 입장 바꿔서 생각해봐요. 내가 감독님 대본 가지고 아 이건 좀 별론데요? 아 감독님 감각이 예전 같지 않으시네요. 뭐 이러면 기분 좋으시겠어요? 웃었네. 와, 내가 감독님 웃겼다. 되게 뿌듯하네. 그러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시겠다 이거죠. 아쉬울 거 없으시니까. 오케이? 그럼 저 안 해요? 아니 왜 안 잡아요? 보통 이런 상황이면 작가님 잠깐만요 이렇게 얘기하던데. 저 진짜 금방 써요. 수정도 빨라요. 그리고 감독님 스타일대로 맞춰드릴 수도 있고 톤도 맞춰드리고 분량도 줄이고 제가 많이 유연해요. 사람도 금방 알아가고요. 시키는 것도 좀 잘하고요. 그러니까 진짜 막 필요해요? 내일부터 출근할게요.